음, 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오잉크 게임즈의 트롤입니다. 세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어, 플레이어들이 도둑이 되어서 트롤이 사는 동굴에서 최대한 많은 보물을 훔쳐 나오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성물을 먼저 보시면 도둑 카드가 여섯 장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마다 여섯 장인데 저는 큐브로 제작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다섯 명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부터 오까지 되어 있고요. 위쪽은 똑같은 모양이고요. 뒤쪽은 이렇게 보석 한 개부터 영 개부터 다섯 개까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나중에 한 라운드 사용한 다음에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자기가 어떤 도둑 카드를 사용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현황판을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고요. 다른 플레이어가 어떤 도둑 카드를 사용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큐브, 이것도 토큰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큐브로 준비했어요. 요거는 곱하기 이, 나중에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어, 두 배, 요거는 보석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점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석을 훔쳐오지 못하면 이렇게 뒷면으로 됩니다. 뒷면은 이렇게 어, 보석이 그려져 있지만 이걸 만약에 얻어오지 못했을 때는 이렇게 뒤로 돼서 어, 놓게 되는데요. 요게 이렇게 배치되면 요거는 마이너스 이를 의미합니다. 마이너스 이, 빨간색 마이너스 이 큐브 있고요. 그 다음에 보석, 점수 계산할 때 쓰이는 보석 어, 한 개짜리고요. 빨간색은 다섯 개짜리. 나중에 이 보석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트롤 카드입니다. 트롤 카드가 총 일곱 장 있는데요. 자, 이걸 섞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십삼과 십오의 경우에는 삼 인과 사 인에서는 사용하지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십삼과 십오는 삼 인플에서는 사용하지 않고요. 십오는 사 인플에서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플레이는 각 음, 선 플레이어를 한 명 정하시고요. 선 플레이어부터 그 선봉장이라고 하는데 어, 선봉장 역할을 맡은 다음에 왼쪽 플레이어가 다음 선봉장을 맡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다 하면 하루가 지납니다. 선봉장 역할을 하루 싹 지나면은 하루가 지나는데 이 배치되어 있는 카드는 보석으로 바꾼 다음에 원래 주인에게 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하루가 지나는데 어, 삼 인의 경우에는 삼 일, 그러니까 선봉장을 세 번씩 돌아가면서 하면 되겠고요. 사 인이나 오 인일 때는 이 일 동안 플레이한 다음에 보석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선봉장이 된 플레이어는 어, 카드를 먼저 살펴봅니다. 자, 이번에 트롤을, 트롤에게서 보석을 얼마나 훔쳐올지를 어, 볼 수 있는데요. 몰래 봅니다. 숫자를 보는데요. 숫자가 낮을수록 어, 보석을 많이 훔쳐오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 놓고요. 보석을 몇 개나 훔쳐올 수 있을지 이렇게 배치합니다. 보여주지 않고. 그럼 왼쪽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어, 두 가지 중 한 가지 행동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중하게 행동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대담하게 행동하는 겁니다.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은 선봉장처럼 카드를 몰래 살펴보고 자신도 트롤의 숫자를 확인한 후에 어, 도, 어, 보석을 몇 개 훔쳐올지를 이렇게 배치하는 거고요. 아니면 아예 카드를 보지 않고 대담하게 카드를 보지 않고 그냥 숫자를 배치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두 배, 두 배 토큰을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점수를 두 배 얻을 수 있습니다. 보석을 나중에 훔쳐올 경우에. 하지만 실패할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점 두 배로 받습니다. 마이너스 사 점이 되겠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이렇게 쭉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대신 이렇게 대담하게 플레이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자신의 숫자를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든 플레이어가 이렇게 배치를 하기까지 이렇게 대담하게 플레이하는 플레이어가 하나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보지 않고 배치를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없다 라고 한다면 맨 마지막 플레이어는 이렇게 대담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두 배의 토큰을 하나 올려 놓으셔야 합니다. 음, 자, 그, 자, 모든 플레이어가 이렇게 배치를 했다면, 자, 그럼 트롤에서 보석을 몇 개 훔쳐올지를 한번 확인해 봅니다. 자, 이렇게 공, 카드를 공개하고요. 자, 숫자를 공개합니다. 자, 이렇게 숫자를 공개합니다. 자, 그러면 같은 수를 이렇게 오름차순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총 합계가 자, 여섯 개, 여기까지 여섯 개죠. 근데 여기부터는 합이 열 개예요. 더해 나가면 세 개, 여섯 개, 열 개, 열네 개죠. 그럼 칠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 있는 두 도둑은 보석을 훔쳐오는데 성공합니다. 자, 심지어는 여기 노란색 플레이어는 두 배죠. 그래서 나중에 보석을 여섯 개 가져올 수 있어요. 자, 요것을 여기 현황판에다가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이죠. 삼 번, 노란 삼 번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초록 삼 번도 이렇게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어, 사를 낸 두 플레이어, 주황과 어, 빨강 플레이어는 어, 받지 못, 어, 보석을 훔쳐오지 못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토큰을 이렇게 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두면 되겠습니다. 훔쳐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 해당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게임이 하루가 다 지났을 때, 여기 모두 끝났을 때 여기 두 플레이어는 마이너스 이 점씩, 어, 보석을 점수를 빼게 되겠지요. 자, 자, 또 다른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고요. 자, 이와 같이 배치를 했습니다. 자, 플레이 중에 한 명은 이렇게 대담한 행동을 했고요. 자, 더해보니까 삼, 육, 십. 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 있는 두 플레이어, 두 플레이어는 구보다 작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성공했고요. 보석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 여기 노란색 플레이어부터 구가 넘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노란색 플레이어는 마이너스 이 받게 됩니다. 마이너스 이 점을 받게 되는 거고요. 실패한 거죠. 근데 여기 어, 주황색 플레이어는 바로 앞에 노란색 플레이어가 이미 실패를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플레이어는 도망갑니다. 모두 버리고 도망가게 돼요. 그래서 어, 마이너스 토큰은 받지 않지만 여기 있는 보석 다섯 개도 훔쳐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곱하기 이 토큰도 버려지고요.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거 한 게 아닙니다. 그냥 없이 그냥 배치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앞에 플레이어에서 어, 잡혀 탈출에 실패한 플레이어가 있다면 맨 마지막 플레이어는 그냥 보석을 버리고 도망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인의 경우에는 삼 일 선봉장 역할을 세 번씩 하면 되고요. 사, 오 인의 경우에는 이틀 이렇게 쭉 해서 요거 나와 있는 것을 보석과 바꾸어서 보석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약에 동점인 경우에는 여기 도둑이 가진 보석의 합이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동점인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은 요 보석 카드의 숫자의 합이 낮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해 주시면 되고요. 요 트롤의 숫자에 따라서 보석을 어, 훔쳐와서 점수를 얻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두 배로 뻥튀기 되는 경우도 있지만 마이너스 혹은 마이너스가 두 배로 깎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말 bluffing, 남을 속이는 걸 잘하는 플레이어가 승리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재미있는 보석 훔치기 게임 트롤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